창고로 쓰이던 방 하나를 셀프 인테리어를 하기로 했어요.
셀프인테리어를
비포 애프터를 제가 멋지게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얼굴에서 광도 나고 좀 초췌한 지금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문이 정말 시골집같이 생겼죠. 이 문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따라라라따. 이런 거 할 때는 꼭 이런 이 BGM을 깔아줘야 된다는 따라라라. 여기가 아까 그 문인데 이 방 안쪽의 문을 아예 이렇게 하얀색으로 페인트를 칠해버렸어요. 근데 페인트 다 칠하고도 이게 이 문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자체가 페인트가 안 먹고 계속 벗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아빠가 이 실리콘도 쏴주시고 엄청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before 아까 그 문에서 이렇게 변했답니다. <laughs> 진짜 이 문에 아빠가 엄청 공들여주셨어요.
이 공간이 나와요. 이 공간은 작은 거울이라 이렇게 쭈그려 앉아서 찍어야 하고 신발 같은 거 찍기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것도 지금 페인트 칠할까 말까 고민 중이라. 근데 이 거울은 아빠 사무실에 원래 있었던 큰 거울이랑 이건 또 작은 거울이 세트로 있었는데 그냥 정말 방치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내가 쓸래 해가지고 쓰게 된, 사실은 거울을 사려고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 위에는 다이소에서 1,000원에 사왔어요. 요즘엔 다이소에서 이렇게 세련된 것도 나오더라고요. 원래는 유리창에 붙이는 데코필름인데 그냥 붙이지 않고 이렇게 거울 위에 세워놨어요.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질리면 또 다른 데코타일 사와가지고 놔둬야지. 옆으로 여기에는 벽 허전할까봐 포스터 하나 붙여주고 짠! 사실 이 옷장도 제가 페인트를 칠했어요. 그리고 여기 에어컨도 사실 조금 이게 NG긴 하죠. 근데 이거 지금 덮어 씌울 천 같은 걸 못 사서 우선 이렇게 그냥 놔뒀는데 디퓨저도 <laughs> 뜬금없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옷장도 제가 다 페인트로 칠해가지고 하얀색을 만들고 이 옆에는 제가 진짜로 쓸 뭐라 해야 행거라고 해야 하나요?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퐁퐁이 달린 이 커튼은 다이소에서 샀어요. 한 장에 5,000원, 두 장에서 10,000원에 이렇게 달았어요. 여기 보여드리면 커튼 봉도 같이 다이소에서 샀어요. 여기. 짠! 이쪽 창에 있는 커튼은 쿠팡에서 샀어요. 쿠팡에서 커튼 해가지고 1위로 나오는 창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1위로 나오는 커튼 두 개 사오고 여기 커튼봉도 마찬가지로 다이소에서 샀어요. 그리고 이 러그는 생각보다 작아서 사실 <laughs> 요 구석탱이에 지금 이렇게 둔 건데 이랑 놀 때 여기에 앉아가지고 놀려고 러그 하나 샀어요. 이 유리병이랑 이것도 다 쿠팡? 텐바이텐이었나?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자막으로 다 달아놓겠습니다. 여기도 다 <laughs> 쿠팡에서 사고 다 한꺼번에.
그리고 저는 이걸 잘 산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예뻐요. 이것도 10x10에서 샀어요. 아직 이것저것 달린 게 <laughs> 아빠가 이 조명을 제대로 못 찾아가지고 사무실에 있는 거 아무거나 달아주신 건데 그래도 나름 예쁘지 않나요? 지금 이것도 뜬금없이 달려있는 이유가 여기 구멍이 뚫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명을 단 건데 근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게 하고 말았어요.